안녕하세요. 초보경제 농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봇주 투자 리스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봇주 투자할 때일까? 올해 로봇주가 날아오르면서 증권사들이 투기성 거래를 막기 위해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KB증권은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증거금률을 100%로 올렸고 신한증권은 전진건설로봇과 로보티즈를 신용불가 종목으로 지정했답니다. 주요 사실. 신용잔고 급증. 레인보우로보틱스의 신용잔고가 51.6%나 늘어 632억 원에 달했어요. 주가 변동성. 주가가 오르면 좋지만 내려가면 빚을 갚기 어려워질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구체적인 위험 요소. 상용화 지연. 로봇 기술이 상용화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어 예상보다 수익이 늦어질 수 있어요. 수요 부진. 실제 로봇 제품에 대한 수요가 예상보다 낮다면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투기성 거래. 신용거래가 늘어나면서 주가가 과열될 경우 시장 조정이 일어날 수 있어요. 금리 인상. 금리가 오르면 대출 비용이 증가해 투자자들의 부담이 커질 수 있어요. 경쟁 심화. 글로벌 로봇 시장이 경쟁이 치열해지면 수익성이 낮아질 위험이 있어요. 시장 대응 방안. 분산 투자. 로봇주에만 집중하지 말고 다양한 산업에 투자해 리스크를 분산하세요. 시장 조사 강화. 관련 산업의 동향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상용화 일정과 수요 예측을 체크하세요. 신중한 매수. 매수 시점을 잘 고려하고 과열된 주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절매 기준 설정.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미리 손절매 기준을 정해놓고 운영하세요. 전문가 의견 참고. 시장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 전략을 조정하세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위험 요소와 대응 방안을 잘 고려하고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 더 많은 전문가 분석과 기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